그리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분당 우리 교회 부흥은 결과가 여러분의 기쁨으로 나타나야 돼요. 막 저 혼자 막 좋아 죽고 막 이렇게 교회가 잘 되고 나 목회 잘한다고 떠들고 다니고 성도들은 하나도 기쁘지 않은 그 교회를 절대로 그 교회를 건강하다, 부흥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영어 단어로 기쁨을 조이라고 그러잖아요. JOY 이렇게 이제 스펠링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그 어느 글에 뭐 예전에 한번 제가 예전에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이걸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 조이를 풀어 쓴 그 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행시처럼 여러분이 이제 J 또 뭐 O, Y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운을 띄우시면 제가 이것들을 이제 풀어 설명해 드릴게요. 정말 잠 깨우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그 운을 떼주세요. 자, 시작. Jesus first예요. Jesus first. 그래서 내 인생의 우선순위 예수 그리스도에게 두는 것, 이게 기쁨의 첫 단추입니다. 그 다음 또 운을 떼보세요. Others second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우선순위에 계시고, 그리고 타인들, 내가 만나는 이웃들, 그들의 삶을 돌아보는 그 마음의 중심이 이게 두 번째 중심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You third예요. 이게 되게 힘듭니다. 서드 그러면 미국 사람들 욕하고요. 우리 누나가 너 발음이 왜 그러냐 그러고, 여기 와가지고 서드, 아이 또 유별나게 혀 굴리네 이래가지고 이게 제일 힘든 거예요. 하여튼 이 우선순위가 예수 그리스도가 첫 번째고 주변 사람들이 두 번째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내가 될 때 이게 조이가 된다는 거예요. 제가 앞에 예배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요. 여기 정말 좋은 교사분이 계시거든요. 이분은요 진짜 조이가 있어요. 왜? 그 세컨에 학생들을 두어요. 이 아이들이 행복한 게 난 내 기쁨이다. 그리고 이것이 가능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퍼스트에 두는 거예요. 첫 번째 두는 거예요. 여기 또 좋은 의사분 계시거든요. 그분이 뭐 어느 정도 뭐 부하게 사는지는 모르겠지만요, 그 의사분은 조이가 있어요. 세컨에 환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도 환자를 고치는 게 이분에게 굉장히 마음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행복해지는 거거든요. 이게 사업하시는 분, 건강한 분 제가 알아요. 이제 딱 눈에 막 보이거든요. 저분들이 그저 돈 끌어모으느라고 자기 직원들을 함부로 대하고 학대하고 막 이제 막 이런 것으로 가지 않으면은요, 그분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이 세 우선순위, 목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우선순위 퍼스트에다 두고 성도님들이 기뻐하는 게 내 기쁨이 되도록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목회자는요, 그 자기는 세 번째로 들어가는 그런 목회자는 기쁠 수밖에 없습니다. 조이, 항상 도파민이 흐르거든요. 오늘 제가 여러분 앞에서 당부하고 싶은 건 이 우선순위. 그래서 이제 이런 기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절대로 허무한 쾌락 중독에 빠질 수 없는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조이를 가지고 또 이제 그 약자를 가지고 설명한 걸 제가 봤는데요. 자, 화면으로 한번 띄워달라 그랬거든요. 조이의 J, Jesus예요. 그 다음에 O, overflow예요. Overflows. 그 다음에 Y, you예요. 그러니까 이 조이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예수님은 당신을 넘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 인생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다윗 시편 23편 5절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조이예요. 절대 권력을 가지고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끝간데 없이 그렇게 괴롭히던 시절에도, 심지어는 아들이란 놈이 권력에 눈이 어두워 자기 목에 칼을 들이대던 그 순간에도 항상 주께서 그 내면에 기쁨을 흘려 보내시기 때문에 다윗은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리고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 부족한 게 없습니다. 난 부족하지 않습니다. 이게 기쁨이란, 이게 기쁨. 오늘 저는 저와 여러분이 내 인생에 오늘 그 본문에 나오는 그 잔치집 주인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 인생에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여러분 인생에 계시면 포도주, 인간이 만든 포도주가 떨어지는 난감한 상황이랄지라도 주님께서 여러분 심령에 그 잔치집에 주님이 주시는 넘치게 하시는 은혜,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러려고 우리가 함께 여기 모여 예배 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정리하면은 이렇습니다. 인간이 만든 포도주 반드시 떨어지게 돼 있다. 제가 옛날에 그 중고등학교 때 70년대는 노방전도가 막 엄청 많을 때였는데요. 저도 노방전도 많이 다녔습니다. 참 잊혀지지 않는 아저씨들이 계세요. 그 이상하게 여자분들은 이런 말을 하는 분 한 분도 없었는데 그 남자 중년 아저씨들은요, 전도하면은 뭐 이런 분이 많았어요. 다 듣고는 나 예수 안 믿어, 나 예수 안 믿어도 돼, 난 내 주먹을 믿어. 그러면서 항상 주먹을 이렇게 확 내미는 분이 그 이상하게 여러 분 계셨어요. 그게 77년도 8년도니까요. 그분이 뭐 그때 이제 50이라고 치고요, 뭐 한 45이라 치고 그렇게 하고 지금 한 50년이 흘렀잖아요.
나 그분들 너무 만나보고 싶어요. 진심으로 만나고 싶어요. 그분 만나면은 한 95세 되셔가지고 나는 그러면서 부들부들 떨면서 막 주먹을 내밀 것 같아가지고요. 이게 왜 그렇습니까? 45살에 주먹 못 믿는 게요, 인간의 포도주는 반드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지금 뭐 예수 필요 없다 해도요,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왜? 포도주가 떨어질 때가 오니까요. 주먹에 힘이 빠져가지고 부들부들 떨면서 그렇게 참 나약해질 때를 여기서 누가 거기를 피하느냐고요. 저희 어머니는 99세가 되셔가지고 이제 거동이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자꾸 인간이 만든 포도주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막 애써 부인하시고 막 그거 막 나는 안 그렇다고 이야기하시지만 그 끝은 허무한 거기 때문에요. 그때를 대비해야 돼요. 그 오늘 잔치집 주인 그 혼주처럼 내가 만든 포도주가, 내가 준비한 포도주가 떨어진다 할 때 그 주님을 초청한 인생은 주님이 만들어 주시는 포도주를 의지할 때 갈수록 인생이 더 멋진 거예요. 주변에 한번 연세 드신 어른들 보세요. 우리 교회에만 다 그런 거 아니고 모든 교회마다 얼마나 멋집니까? 우리 여기 저는요, 우리 권사님들, 연세가 드신 권사님들, 예수 잘 믿는 권사님 보면 꼭 여고생 같아요. 얼마나 수줍음도 잘 타고 막 소녀 같아요, 소녀. 저는 이런 연세가 많이 들수록 점점 더 멋지 향내나는 포도주 같은 인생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볼까요? 이 주님 주시는 기쁨의 속성 한 가지 더 살펴드리고 싶은데요. 자, 데살로니가 5장 16절을 보십시오. 여기도 기쁨이 나오죠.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는데요. 자, 읽어드릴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 다음 보세요, 너희를 향하신, 제가 이거를 굵은 글씨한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기 보니까 너희를 향하신이 복수예요, 복수. 그래서 새 번역으로 보니까요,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이에요. 당신에게 바라시는 게 아니에요. 복수입니다. 뭘 강조하고 싶은 겁니까? 여러분, 주님 주시는 기쁨의 속성 중에 강력한 거, 기쁨은요, 함께 하는 거예요. 같이 누리는 거예요. 공동체로 누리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가 속이는 게 뭐예요? 기쁨은 개인적인 거라잖아요. 기쁨은 본인이 누리는 거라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기쁨을 개인주의화하는 이게 우리 행복을 빼앗으려는 사단의 속임수예요.
그래서 여러분 막 기쁨을 챙기고, 아까 그 에리히 프롬이 그랬잖아요. 막 돈 많이 버는데 집착하는 게 쾌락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막 끌어 모으고 막 그냥 막 단 한 푼도 나는 이거 다 나를 위해 쓸 거야. 그게 여러분 진정한 기쁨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기쁨은 같이 누리는 거예요. 같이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다락방을 살리기 위해, 소그룹을 살리기 위해 지금 막 모든 에너지를 다 투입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같이 함께. 오늘 이 속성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런가 하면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보니까 명령어만 있어요. 항상 기뻐해라. 그 다음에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그래서 이 명령어만 있고 목적어가 없는데요. 제가 목적어를 이제 목적어가 뭔지를 제가 넣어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화면으로도 부탁을 드렸는데요. 자, 목적어를 놓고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는데 그 앞에 괄호 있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항상 기뻐하라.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하되 누구에게 기도합니까? 대상이 분명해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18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감사하는데 누구에게 감사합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러니까 이 감사의 대상이 분명하고 그 감사의 대상이 분명한 다수 공동체가 함께 추구하는 게 주님 주시는 기쁨이라는 겁니다. 결론을 오늘 이렇게 맺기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은요, 거듭거듭 강조하지만 우리 인간이 만든 포도주는 반드시 중간에 떨어집니다. 고갈됩니다. 저희 집이 겪었잖아요. 저희 아버지가 목사님이셨는데 금식기도 하시다가 40일 금식기도 하시다가 17일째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그 아내 되시는 저희 어머니가 이거 인생의 포도주가 떨어지는 상황 아닙니까? 끝장난 거예요. 이제 40일 금식기도하고 해같이 빛난 얼굴로 교회가 불같이 일어나기를 갈망하고 있었는데 포도주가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때 어머니가 아까 말씀드렸죠? 포도주가 떨어지면 두 갈래 길이 나온다고. 이제 뭐 하나님이고 뭐고 없다. 이제 난 쾌락으로 갈 거야. 그랬으면요, 오늘 저는 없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그 눈에 보이는 인간적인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저희 어머니는 주님이 주시는 참 포도주를 갈망했습니다. 주님 주시는 참 포도주를 갈망하기 위하여 하나님 하시는 일을 눈물로 승복하고, 토기장이가 하신 일을 우리 같은 토기가 뭐 어떻게 이게 토를 다냐, 근데 수용하고 눈물로 그것들을 수용했더니 그 어머니 안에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머니와 오남매 저희 자녀들에게 참 기쁨을 주신 거거든요. 그 결과 여러분 다 보고 계시잖아요.
어머니가 만약에 이제 세상적인 쾌락으로 가고 하나님에 대해 불신하고 교회에 이제 끊어버리고 그랬으면 이 행복한 목사로서 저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어머니의 기쁨의 열매예요. 제가 우리 어머니 기쁨의 열매예요. 여러분의 기쁨이 여러분 자녀들에게 전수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요, 이게 설교 이렇게 길게 안 하려고 했는데, 왜냐하면 이제 지금까지 제가 한 거는 이제 이론을 가지고 말씀드렸고, 이제 지금부터 실습을 하셔야 돼요. 실습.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 이 찬양을 가지고 실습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찬양 부를 때 도파민이 많이 분비되도록 은혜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한 2주 전에 말씀드렸던가요? 제 아내가 이제 제가 이게 기계가 아니고 인간이니까 희로애락이 있잖아요. 아내가 보니까 한 금요일부터 우리 남편이 뭔 교회 일 때문에 막 근심이 많고 집에 가면 딱 알고 절대 말 안 해도 알아요. 뭔가 수심이 가득하고 피곤해 보이고 잠도 잘 못 자고, 그러고 이제 금요일을 보내고 토요일을 보내고 주일날 이제 교회를 가면은 하루 종일 노심초사예요. 안 그래도 지금 아프고 힘들고 피곤한 채로 교회 갔는데 1부부터 5부까지 설교 인도, 예배 인도하고 이제 뭐 파김치가 돼가 오겠다. 그렇게 하고 그때 5부까지 할 때는 5부 마치고 나면 오후 4시 반 아닙니까? 4시 20분, 30분, 10분, 20분. 그래 이제 집에 가면 5시예요. 그러면 너무 안쓰럽서 기다리다가요, 문을 여는 소리가 되면 막 달려와가지고 여보 괜찮아요? 그러면 제 얼굴을 보는데 괜찮은 게 아니라 해같이 밝아져 와요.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오늘 아마 이 설교 듣고 제 아내가 답을 알았을 거예요. 5부까지 기쁨으로 예배 인도하고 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제 몸 안에 도파민을 막 부어주셔가지고요, 막 너무 기쁜 상태로 집에 가는 거예요. 이걸 오늘 여러분이 실습하셔야 됩니다. 어떤 근심과 걱정으로 한 주를 보내셨나요? 어떤 여러분이 추구하던 인생의 포도주가 떨어지는 아픔을 겪고 계시나요? 오늘 주님이 지어주시는 기쁨으로 덧입으시기 바랍니다.